첫 번째는 고관절 운동입니다. 환자의 마비측 다리를 편 상태에서 무릎에 살짝 올려주세요. 잘 잡고 안쪽과 바깥쪽으로 천천히 십 회씩 운동시켜줍니다. 다음으로 고관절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같은 방식으로 안쪽과 바깥쪽으로 십 회씩 운동시켜줍니다. 주의사항으로는 절대로 빠르고 강하게 돌리시면 안 됩니다. 또한 통증이 있다면 그 안쪽 범위까지만 진행해 주세요. 팁을 드리자면 다리 전체가 아닌 고관절만 움직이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시행해 주세요. 그리고 호흡을 하면서 운동하시면 관절과 근육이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